아, 형님들 안녕하세요. 유아 유아. 일단 오늘 목요일 8월 29일 목요일 점령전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좀 고민 좀 했거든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컴투스 <laughs> 그 폭주의 신한테 부두술 좀 걸고, 여기 있구나. 폭주의 신한테 부두술 좀 걸겠습니다. 아, 폭주님 안녕하세요. 절 한번 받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만 폭주 터지고 상대 폭주 안 터지게. 느낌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해볼게요. 점령전 오늘은 오 형이랑 사랑합시다 형들. 오 형들 딱 봐도 개무섭죠? 아 근데 이거 바로 벌써 뚫어버렸죠? 자, 이거 그냥 뭐야 얘 무리프 있다. 바로 풍도나로? 풍도나로 들어갑니다. 오 형들은 그 저거냐 뭐냐 속비례를 해도 감소시켜놔도 무섭기 때문에 <laughs> 물바피 끼고 갑니다. 이 무리프가 속비례들이 엄청 세기 때문에 반각에 저 폭주 몇 번 터지면 그냥 난리 나거든요? 카메라 안녕. 이게 지금 무리프랑 물마도사가 반각을 걸고서 얘가 이스 쓰면은 딜이 엄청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쿨을 밀릴진 모르겠지만 일단 때려서 밀어봅시다. 안 밀렸습니다. 개꿀. 자, 봤죠? 딜 버틸만 한 거. 그 다음에 이거 존나 때려줘요. 죽어! 아, 반각 안 걸렸네. 아, 잠깐 이상한데? 아, 폭주형 왜 그래? 나 부두술도 했잖아. 이러지마.
아, 에바야! 컴스스 형! 폭주 형! 우리 좀 계약 사항이 다르잖아. 아, 그렇지. Good. 자, 이 다음에 자동 눌려도 되는데 우후 형들의 뭐야, 첫 판이기 때문에 자동 안 누르겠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우후 형들. 아, 눌러도 되겠다. 님들 봤죠? 그냥 보자마자 바로 뚜뚜 뚜루뚜 해가지고 바로 103이요. 따봉. <laughs> 가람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가람형님 일부러 때린 건 아닙니다. 이거 저번에 아, 이거 풍도나로 들어갔다 터졌구나 얘가. 일단 여기 보류. 너무 무섭습니다. 자, 님들 저번에 그거 뭐야, 불, 안우 높은 확률 여기 들어가면 터지거든요? 어떻게 터지는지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안 터질 수도 있어요. 룬작이 빡이면 빡일수록 좀 힘들더라고. 내가 봤을 때 브라그보다 여기 무리너가 좀 더 좋긴 하거든요? 근데 무리너가 내가 많지가 않아서 일부러 아끼는 건데, 여기 TM 형들 상대로 아끼면 안 됩니다. 여기가 아마 빛 이게 딜이 엄청날 거야. 그래가지고 저거 빛바피 껴줘야 돼. 빛바피. 저번에 한번 들어갔다가 저거에 쓸려버렸거든요. 아, 벌써 좀 살짝 무섭네. 빛바피. 이것도 빛, 이거는 어둠바피 할까? 둘 다 21%네. 그냥 어둠바피 끼고 갈게요. 제발. 야, 진짜 이거 폭주형 진짜 알지? 이거 남은 터줘야 돼? 그치? 봐봐. 이거 PA가 이거를 의지를 잘 못 바뀐다니까? 근데 벌써 이 형들 딜이 왜 이래? 아, 나 좀 약간 벌써 망한 것 같은 느낌인데.
뭐야. 이거 지금 극대작이거든? 아, 진짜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아, 진짜 너무 아파. 너무. 와, 뭐야. 피해 한 방에 쉴드가 벗겨져. 아, 그리고 저 뭐야. 신양홍 형 거기 유튜브에 뜬 저거 나도 맞춰보려고 했거든요? 물도죠? 치피도 높고, 낮은 게 없어. 뭐 어떻게 만드는 거야? 진짜 혼자서 룬 8개 낀 거 아님? 그 정도면? 버텨! 좀만 버텨내! 금방 구하러 갈게! 각오해라! 금방 구하러 갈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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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이, 그 형! 폭주 형, 이거, 나 스펙 내가 밀리는데 나만 폭주 달라고! 내가 봤을 때, 폭주한테 기도드리는 게 아니라, 컴투스한테 줬어야 됐나? 다음 방송 때 컴투스한테 주고 시작할게요. 아, 딜이 말이 되냐고. 방당 3천씩 뜨는 게. 그러면은, 뭐야, 12,000씩 까이네. 와. 그럼 폭주 상대만 줘. 왜? 나도 줘. 근데 아시겠죠? 이렇게 터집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clears throat> 기대님들 죄송합니다. 이거 설정도 바뀌고 해야겠다. 어제 바꿨는데? 이거 있더라고, 기능이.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 거잖아. 깔끔해졌어. <clears throat> 나 저거 뭘로 뚫어야 되는 거야, 진짜.
이거는 나 벌써 답 나왔다. 일단 예약 걸어두고. 이거 방어력이랑 공격력 맞춰주는 거지? 그리고 공격력 낮으면 시드 생긴 건가? 오케이, 확인, 확인. 딱 봐도 이거 있으면 브리프 무조건 들어가야 되거든요. 브리프. 내가 봤을 때 이거랑 브라그 이렇게 들어가면 뚫을 것 같은데? 인정? 이거 다음에 얘도 좀 저거 맞춰야겠다. 룬 좀 spec up 좀 시키고 올게요. 이게 풍, 물, 풀, 물, 암. 도깨비 선타겟팅 할 거니까 이거 먼저 껴주고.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물이나 룬 땡겨가지고 3번이었나? Good. 이것도 안바피 삼수 회복량. 에, 어둠바피. 슛! 자, 알죠? 컴투스 형들 나만 폭주 터지는 거 진짜로 전판 좀 억까, 전판 전전판 억까 했으니까 이번 판 좀 많이 줘. 망각 좋구요. 아니 솔직히 그 절망신한테도 그거 기도 드려야 되나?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쓰면은 얘한테 풀리는데? 뒤에 들어올게. 진짜 푹 터져라 아무나. 와.
아, 반격이네, 도깨비가? 나 처음 보는데? 도깨비 반격은? <laughs> 일단, 망각 3성 걸었어. 죽니, 이번에? 이번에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가라! 아니, 반각을 못 걸어. 아니, 에바, 아씨. 아니, 열심히 망각 세 턴 만들어 놓으면 뭐하냐고. 아, 에바잔슴. 아, 에바잔슴. <gasps> 아, 진짜, 어! 아, 이거 진짜, 진짜, 솔직히 에바 아님? 진짜 에바 아님? 아, 이거 좀 억울한데? 아니, 봐봐. 이거 망각, 그래, 효저 100이라서. 그래, 망각 안 걸릴 수 있다 쳐. 근데 폭주 상대방 터지잖아. 아, 이거 진짜 에바야. 아, 말 안 된다. 아, 나 오후에 칼 안 써. 개빡쳐. 아, 여기도 뭐 똑같아. 뭐야, 내 방금 본 거 같은 데 누른 거야? 왜 똑같지? 아니, 아, 이 사람들 그만해! 나 아, 근데 좀 진짜 억울하다. 들어갈 데가 없는데? 우리 길드 형들 너무 칼 빨리 쓰고 있는데? 어쩔 수 없다. 여기라도 들어가야겠다. 아, 님들, 이거 하고 일단 할게요. 무리너 아껴야 되나? 안 아껴도 될 듯? 한 판 한 판이 나한텐 소중히. 아!
아유, 고장나 버렸다. 폭주신의 강림에. 아까 하나 뭐였지? 불안우. 근데 솔직히 이번 판, 오늘 점령전 너무하다. 인정? 인정이요. 그럼 물딜이 없잖아. 아니, 빛이 없잖아. 물바피. 2번 스킬 회복량. 룬을 좀 대대적으로 손을 봐야겠어. 이거는 어둠바피. 어둠바피. 근데 좀 진짜 너무했다. 풍도깨비판은. 스펙도 내가 밀리는데. 나 심지어 절까지 하고 시작했는데. 하그한테 있구나. 3번 하그였나? 4번 하그였나? 얘는 어둠바피. 함수 회복량. 들어가 볼게요. 아파. 아마스라 너프 좀. 아마스라 너프 좀요. 아마스라 사기요. 너프 좀요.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이상하다, 게임이. 이상하다, 게임이. 아.
그래서 맨날 이걸로 어떻게 뚫었던 거지? 맨날 이것만 쓰면 뚫리던데. 아, 나. 아, 이거 원래 좋았던 것 같은데? 맨날 이걸로 뚫었는데? 우리 형들한테 이걸 보여주고 싶단 말이야. 왜 좋은지. 근데 이게 안 나오니까 좀 나도 그러네. 아니, 왜 얘 파괴가 벌써 이렇게까지 진행됐지? 이상하다. 도발, 아, 이수 써, 아니야, 쓰면 안 돼. 쓰지마! 이수 쓰지마! 아니, 뭐 상대는 기본으로 삼폭주 장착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3도발, 아, 이거 도발 걸었어야 되는데, 이번에. 머리 아파. 아. 도발! 아, 도발 좀 걸어! 제발요. 아. 아니, 이 인어를 스펙업 한 뒤로 더 안 뚫리는 것 같네? 아, 이거 왜 또 이수가 없어? 미쳐버리겠구만. 살려줘! 살려줘! 폭주 드디어 터졌다, 씨. 야, 씨! 지금 터진 뭐해, 얘 말고. 얘 아누비스 폭주 줘. 아니, 도발 좀 걸어봐. 이 멍충대가리야! 아, 잡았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아. 와, 이거 브라고 데려왔으면, 어씨. 브라고 데려왔으면 터졌다. 와, 다행이다. 브라고 데려왔으면 지금 한 마리 터졌다, 진짜. 풀어주고요.
님들 이공대 폐기하세요. <clears throat> 좀 이따가 이거 뭐야, 시청자 형님이 하나 추천해준 그거 있거든요. 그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솔직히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우리 시청자 형님이 또 추천해줬는데 한번 써봐야지. 원래 레토 전에 이것저것 많이 연습해보고, 공성은 길드 형들이 해주고, 나 레토 때 잘할게. 연습 좀 해볼게. 따봉이요. 근데 솔직히 여기에는 못 들어가겠다. 너무 어렵다. 이거 진짜 개억까네. 아우. 보여드릴게요. 이거 딱 봐도 이거 1.4 하면 되거든요. 그 입마카롱. 예, 좀 이제 익숙해지셨죠? 풍마카롱 이거 풍우공 룬 좀 옮겨놓고 할게요. 이거 안 쓰는 9번 부락으로 옮겨놓고, 이거 무리너 룬 가져오고, 그리고 2수 회복량, 1수 회복량, 1수 회복량이 더 좋나? 이제 좋구나. 바람바피. 내가 봤을 때 이거 바람바피 껴야 될 것 같아. 다 바람바피 껴져 있긴 하겠다. 아니 그때 이거 솔직히 궁금하지 형들도. 내가 맨날 이거 그 뭐야 이거 뭐야 물마도 풍도깨비 이거에 들어갔었잖아. 한번 오 형님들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볼게요. 이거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방어 뺏어와. 나이스. 뭐야. 방업을 뺏어왔는데 왜 얘 방업 또 있어? 뭔가 이해할 수 없지만 일단 할게요. 풍호공 좋군. 근데 이거 폭주 안 터져도 이길 것 같은데 여기 폭주 터질 운 좀 혹시 2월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프긴 하다. 아, 님들 공덱 제가 알려드렸어요. 이거 물마도 풍도깨비 있으면 이거 3개로 가면은 이제 쓱싹쇼 할 수 있어요. 제가 멘트 드렸어요, 형들. 아, 내 폭주 아까 거기에 좀 정성이 부족했나? 오늘 너무 안 터지는데? 근데 폭주는 다 빠져있는 거 아니지? 아, 이 평타에 그게 있어? 방어력 강화. Good. 세명 눌러줄게요. 나 몇 승 몇 패지? 근데 이거 공덱 진짜 좋은 거 같다. 형들, 이 공덱 사기예요. 이거 무조건 저거 뭐야, 레토 형님들도 제가 멘트 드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잊어주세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오늘따라 그 폭주가 진짜 안 터지네. 상대만 많이 터지고. 이런 거? 형님들 따라 쓰라고? 무적 공덱. 님들 이거 공덱 이름 제가 정할게요. 무적 공덱이에요. 어디 가서 이제 무적 공덱 써봄, 무적 공덱 써봄 이걸로 해주세요. 3승 2패 5대 했다 공시했지? 아, 맞아. 네, 시작이 안 좋네요, 형님들. 아, 제가 12시 땡 치자마자 거의 치려는 게 이렇게 많이 열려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선택해서 뚫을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이제 막 한 개만 열려있고 그러면은 이제 그거 뚫으려면은 내가 못 뚫을 것 같으면은 칼을 또 못 써. 그리고 이제 나는 좀 원래 파리에서 있었다 올라온 사람이라서 좀 한 3시즌 정도 되긴 했지만 그 파리에서도 원래 승률이 30%였단 말이야. 그래서 좀 약간 어려워. 그래가지고 좀 천천히 막 칼에 최대한 시간 길게 잡고서 쓰는 편이야. 아무튼 지금은 더 칠 거 없을 것 같으니까. 어? 아, 이거 왜 또 서 있어? 이러면 또 들어가야 되잖아. 이거 들어가야지. <laughs> 이거 찐뽕. 해볼 없지? 아, 찐뽕이요. <clears throat> 아무도 건들지 마세요. 이거 제 겁니다. 아, 또 이거 아씨 이거 써있네. 아무튼 형님들 좀 이따 점령전 할 때 다시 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빠이. 유바 유바 유바.